아직도 이런 폭락론자들의 유튜브 방송을 보시면서 자기 만족을 하시고 자기 위안을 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만큼은 이런 괴담, 헛소리 정말 듣지 마시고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되는 부동산 박일권 대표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금리 상승, 인플레이션 굉장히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거기에 따라서 집값 또한 반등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집값 하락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신 것 같은데요. 집값 하락 걱정할 때가 아니고 정말 인플레이션 복수를 걱정해야 될 때가 왔다라는 취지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미친 집값, 인플레이션의 복수가 시작됐다. 인플레이션이 뭘까요? 바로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실물 자산의 가치는 올라가는 것이 인플레이션입니다. 그럼 어, 지금 이천이십삼 년 여름인데요. 한 칠, 팔 년 전에 연도별 한 십억 정도로 살 수 있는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이 자료를 보면 저도 깜짝 놀랐는데 방송을 보시는 우리 애청자님들도 깜짝 놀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천십육 년도 팔 년 전입니다. 십억으로 서울 반포자이 아파트를 매입할 수 있었고요. 이천십칠 년도 바로 서울 잠실 리센츠 아파트를 매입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까지만 해도 서울 마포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래미안 푸르지오, 마레프를 살 수 있었는데요. 불과 이, 삼 년 전 얘기지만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서울은커녕 경기도 평택에 있는 고덕 신도시 파라곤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금액이 십억이다. 보시면서 뭘 느끼시나요? 십억으로 팔, 구 년 전에 서울 반포 자이 아파트를 살 수 있었는데 육, 칠 년 전에 잠실 아파트를 살 수 있었는데 지금은 십억 갖고 서울권역에 웬만한 아파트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십억의 가치가 떨어지고 부동산의 가치가 올랐다라는 내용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정말 미친 집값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인플레이션의 복수가 시작될 겁니다. 제가 세 가지 포인트 정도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 인플레이션의 복수가 시작됩니다. 즉 분양시장을 덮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미친 집값이 앞으로 정말 더 미쳐지고 더 폭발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그럼 지금 우리가 정말 준비해야 될 게 뭔지 알아보고 인플레이션, 미친 집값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플레이션의 복수, 분양시장 덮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아시죠? 오늘이 제일 싸다. 정말 오늘이 제일 싼 것 같습니다. 분양가 육억 이하 아파트 비중이 불과 이, 삼 년 전에 이천이십일 년도만 해도 전국적으로는 약 구십삼 퍼센트 정도 됐고 서울에서도 네 집 중 한 집 이십오 퍼센트가 육억 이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년 후가 흐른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으로 보시면 지방과 경기도도 육억 이하 아파트가 칠십 퍼센트, 육억 이상이 삼십 퍼센트나 되고요. 서울 같은 경우 보시면 일 퍼센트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울권역의 육억 이하 신축 아파트가 멸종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만큼 정말 분양가가 엄청나게 오르고 있다. 어, 최근에 경기도 분양가를 좀 살펴보면 광명시 센트럴 아이파크 십이억대 넘게 분양이 됐고요. 말이 많았죠. 이편한세상 플랫폼시티 십이억이 넘어갔습니다. 의왕시 퍼스비엘, 광명 자이더 샵 포레나도 십억이 넘는 금액으로 비싸다는 얘기가 나왔는데 거의 대부분 지역들이 완판을 다 했고요. 앞으로 완판이 될 겁니다. 그만큼 분양가가 어마어마하게 일, 이 년, 이, 삼 년 만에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다. 정말 오늘이 제일 싸고요. 두 번째로는 분양가가 지금 급등하고 있는데요. 지방의 상급지가 삼천만 원에 분양했는데 완판이 됐습니다. 경기도가 아니고요. 전북에 있는 광주의 브랜드 아파트, 물론 입지는 좋지만 상무지역 나온 아파트가 삼천에도 완판이 될 정도고요. 수도권이나 서울지역 팔십사 제곱미터가 십억에서 십이억 기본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서울의 준급지나 상급지 십오억대, 강남은 뭐 거의 이십억대 가까운 분양가를 형성하고 있다. 분양가 상한제라서 그렇지만 이런 분양가 급등에도 불구하고 정말 청약 경쟁률이 수백 대 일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지금은 금리 인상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미국 얼마 전에 또 금리 인상 영 점 이오 퍼센트 했고 우리나라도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무리 늦어도 올 하반기 내년 초까지는 안정이 되고 내년부터는 인하가 되지 않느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금리가 인하가 아니고요. 안정만 된다고 하더라도 정말 본격적인 인플레이션의 복수가 시작됩니다. 즉 돈의 가치는 정말 떨어지고요. 자산 가치, 부동산, 아파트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말 깜짝 놀랄 그럴 일들이 앞으로 이, 삼 년 안에 벌어질 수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리면 민간 아파트 분양가 구간별 비중 추이를 좀 보시면 이, 삼 년 전에 어, 구십 퍼센트가 육억 이하였지만 지금 현 시점에서는 칠십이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나머지 삼십 퍼센트 가까운 경우가 구억 이상의 분양가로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이런 추세는 더욱더 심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투자 상담은 공이 칠사구 육삼공일 선착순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 내 자녀를 위해 바로 전화주세요.
또한 집값이 앞으로 더 폭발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왜 그러는지 세 가지 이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분양가가 이렇게 급등을 하는데도 일, 이 년, 이, 삼 년 만에 평당 천만 원 이상 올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약 경쟁률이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데요. 어, 공동주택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 변동폭을 좀 보시면 작년 초부터 해서 지속적으로 마이너스를 형성하고 작년 십이월, 십이월 달에 가장 주택가격이 많이 빠졌습니다. 하지만 올해 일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상승폭을 굉장히 키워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거래량도 폭발하고 있지만 실거래가가 전고점을 돌파하는 지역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어, 실거래가 지수가 급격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 유월 달에 거래된 서울 아파트 일 년 전보다 상승 거래가 오십 퍼센트다. 즉, 두 건 중에 한 건은 작년보다 실거래가가 위로 올라간 상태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특히 주목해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 전고점 대비 회복률이 발표가 됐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서 발표가 됐는데 오월달 기준으로 해서 전국적으로는 팔십삼 퍼센트, 팔십사 퍼센트까지 올라왔다. 작년에 실거래가가 십억이다라고 하면 올해는 팔억 사천까지 팔십사 퍼센트가 회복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서울권에서도 도심권, 용산을 중심으로 한 지역이 가장 높습니다. 팔십팔 퍼센트가 전고점 대비 회복을 했고요. 특히 동남권역, 강남을 중심으로 한 동남권역도 거의 팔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급격하게 일 년 반 동안 거의 삼십에서 맥스 사십 퍼센트까지 가격이 빠졌다가 서울 같은 경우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겠죠. 지금은 거의 팔십오 퍼센트까지 급격히 올라왔다. 단기간 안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청약 경쟁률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실수요자 또 투자 수요가 계속해서 신규 아파트 시장으로 몰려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차원에서 분양가가 계속 오르기 때문에 잠잠했던 분양권, 신규로 입주하는 분양권 거래도 폭발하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강남권과 용산으로 대표되는 또 한강변에 있는 상급지 신축이나 준신축이 전고점을 거의 도달했다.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뭐 구십 퍼센트 이상 회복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지, 대장단지 같은 경우는 전고점을 돌파하는 지역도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상급지의 준신축과 신축이 올라감에 따라 서울권역의 중하급지가 동반적으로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 올 하반기 내년부터는 본격적인 수도권과 지방까지도 상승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균 청약 경쟁률 작년 상반기만 해도 한 삼십 대 일 정도 서울 기준으로 했는데 작년 하반기 최악이었죠? 육 점 오칠 대 일에서 올해 상반기에는 오십이 점 삼육이고요. 어, 상급지의 분양가 상한제 같은 경우는 인기가 있는 지역은 기본이 백에서 이백 대 일이 넘어가는 그런 청약 경쟁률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로 이렇게, 어, 인플레이션의 복수가 시작되고 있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어, 유튜브 많이 보시죠? 유튜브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도 한문도 씨가 계속해서 나와서 정말 아직도 뭐 공포의 괴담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조회수가 무려 뭐 몇십만 회입니다. 십만부터 뭐 삼사십만 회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아직도 이런 폭락론자들의 유튜브 방송을 보시면서 자기 만족을 하시고 자기 위안을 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만큼은 이런 괴담, 헛소리 정말 듣지 마시고요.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그런 부동산 폭락 괴담 믿지 마시고요. 정말 빨리 정신 차리고 모든 데이터가 바닥을 찍고 우상향 터닝을 하고 앞으로 아파트값, 집값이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수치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보고 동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런 괴담에서 빨리 벗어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말씀드린 대로 정말 모든 지표가, 어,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즉 바닥을 작년 말 찍고 우상향을 해서 올라가고 있다. 분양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하지만 청약 경쟁률은 급등을 하겠죠. 상급지, 최상급지는 신고가가 나오고 있죠. 거래량 칠월 달에 사천에서 오천까지 지금 찍을 예정입니다. 거의 전고점, 최고 맥스 육천 건이 굉장히 많이 활발하다고 표현하는 지수인데요. 올 하반기에는 찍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특히 부동산을 관망하시는 분들의 매수 심리가 이제는 하락이 아니고 상승 쪽으로 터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팔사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사무실에 있는 바로 길 건너입니다. 어, 용산 주상복합 호반에서 분양을 했는데요. 어, 십육억 대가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만 명 이상이 몰려서 백육십 대 일, 최고 경쟁률은 이백오십 대 일까지 나왔죠. 어, 주변 시세가 팔, 구억 정도 되기 때문에 당첨만 되면 삼, 사억 정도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게 보여지기 때문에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또한 용산의 미래 가치가 있고요. 그만큼 정말 핵심지의 그런 부동산, 분양가, 청약 경쟁률, 매매가가 지금 급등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들을 잘 인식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본인의 현재 상황을 잘 파악하시고 시장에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계속해서 관망 좀 더 두고 보자, 아직도 집값 떨어질 것 같은 이런 생각들 버리시고요. 이제 정말 시장에 진입할 타이밍이 됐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왜 그러느냐? 어, 지금 당장은 모르겠지만 인허가 착공 물량이 점점 더 줄고 있습니다. 거의 반토막 오십 퍼센트까지 반토막이 났고요. 이천이십삼 년 올해 서울시에 약 한 이만 오천 세대 입주하고요. 이천이십사 년 내년에 만 삼천 세대 입주합니다. 서울에 만 오천 세대 이상이 입주를 해야만 적정 공급이 되는데 올해도 마이너스죠. 내년에는 거의 삼분의 일 토막. 중요한 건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오천 세대 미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서울권역 같은 경우는 앞으로 정말 다른 지역은 몰라더라도 서울권역 같은 거 입주 물량 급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내년, 후년 정말 집값 폭락할 수 있는 위기가 아니고요. 급등할 수 있는 위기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포인트 정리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본주의 절대 원칙 뭐다? 인플레이션입니다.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자산의 가치는, 실물 자산의 가치는 올라간다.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자본주의에 살고 있기 때문에 자본주의 절대 원칙을 벗어날 수가 없다. 두 번째, 지금은 금리도 더 올라간다, 안 떨어진다, 아직 높다 얘기가 많죠. 경기도 더 안 좋아진다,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많습니다. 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아직까지는 집값 더 떨어진다는 그런 하락에 대한 공포심 심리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이 아직까지는 대세상승이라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 향후에 금리가 안정되거나 오히려 하락하거나 경기 상승이 확정되거나 아니면 집값이 이제 하락이 아니고 정말 상승한다, 이런 시그널이 확실히 나왔을 때는 정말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생길 수 있다. 마지막으로 지금 집값 어떻다고 보십니까? 높을까요? 낮을까요? 사람마다의 생각이 틀리겠죠. 저는 집값은 지금 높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앞으로 내년 후년에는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이번에 입주하는 반포에 있는 원베일리 삼십 평대 아파트 실거래가 얼마 찍혔는지 아십니까? 사십육억, 평당 일억 오천. 이제 삼십 평대 아파트가 사오십억대 아파트가 나오는 시대가 됐고요. 앞으로 서울 최상급지 같은 경우는 삼, 사 년, 사, 오 년 안에 백억대 아파트가 정말 눈에 보이는 시대가 오고 있다. 바로 그런 시대가 바로 눈앞에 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만큼은 이런 인플레이션이나 앞으로 집값이 떨어질 수 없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객관적으로 잘 판단하시고 본인이 자금이 많으시든 적으시든 이 부동산 시장에 참여를 하셔서 이런 인플레이션의 그런 복수의 희생양이 되지 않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인플레이션의 복수가 시작됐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앞으로 삼, 사 년, 사, 오 년 안에 정말 백억대 아파트 시대가 도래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적극적으로 시장 참여를 하십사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고요. 어, 날씨가 무덥습니다. 건강 늘 조심하시고요. 하시는 사업 잘 되시고 또 특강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